안녕하세요. 오늘의 이슈 브런치 시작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윤석열 대통령의 이천이십이 년 유월 재보궐선거 공천 개입 의혹을 밝혀줄 물증을 확보했다며 윤 대통령이 취임 전날 명태균 씨와 통화한 음성 녹음 파일을 공개했습니다. 대통령실은 이와 관련해 당시 윤석열 당선인은 공천을 지시한 적이 없다고 부인했습니다. 대통령실은 당시 윤 당선인은 국민의힘 공천관리위원회로부터 공천 관련 보고를 받은 적도 없다며 당시 공천 결정권자는 이준석 당대표와 윤상현 공천관리위원장이었다고 설명했습니다.
북한이 신형 대륙간 탄도미사일 화성포 십구형 시험 발사에 성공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북한 노동신문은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직접 시험 발사를 지휘했다고 전했으며 미사일은 최대 고도 칠천육백팔십칠 점 오 킬로미터까지 상승하며 동해 공해상에 탄착했습니다. 이에 한미일 외교수장은 강력히 규탄하며 북한의 지속적인 도발이 유엔 결의 위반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삼국은 북한의 즉각적인 대화 복귀를 촉구하고 한반도 비핵화를 목표로 협력을 강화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가 어제 배드민턴협회 조사 결과 브리핑에서 김택규 배드민턴협회 회장의 페이백 의혹과 관련해 경찰에 수사를 의뢰하고 해임도 요구했습니다. 문체부는 김 회장이 정부 지원 사업으로 셔틀콕 등을 구입하는 과정에서 구두계약으로 후원받은 일억 오천만 원 규모의 물품 중 사천만 원 어치를 태안군협회에 임의로 지급하는 식으로 횡령 배임해왔다고 전했습니다. 문체부는 의혹에 대해 수사를 의뢰하고 회장 해임과 사무처장 중징계도 요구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행정안전부는 어제 이한경 재난안전관리본부장 주재로 제이십일 호 태풍 콩레이 북상에 대비한 관계기관 대책회의를 열었습니다. 또한 태풍으로 인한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축제 행사 안전관리 상태를 점검하고 위험 예상 시 일정 연기 등 신속하게 조치하라고 지시했습니다. 기상청에 따르면 콩레이는 오늘 최대 풍속 사십칠 미터 퍼 세컨드, 강풍 반경 사백오십 킬로미터 규모로 타이완을 지나가며 오늘 오후부터 우리나라에 영향을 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제주도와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강한 비바람이 몰아칠 것으로 전망됩니다.
구월 생산과 소비가 각각 영 점 삼 퍼센트, 영 점 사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이는 팔월 증가세를 보이던 추이가 한 달 만에 다시 감소세로 전환된 건데요. 다만 설비 투자는 반도체 제조 장비 투자가 늘면서 전달보다 팔 점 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기획재정부는 경기 하방 위험 자체는 커졌다라며 당초 전망했던 성장률보다 조금 낮아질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